안녕하십니까. 2023년 5월 3일 수요일 장애인 생활신문 읽어주는 뉴스 시작합니다. 오늘의 장애인 생활신문 읽어주는 뉴스 5건입니다. 하나, 방송통신위원회 시각청각 장애인 위한 맞춤형 TV 2만 대 보급, 26일까지 온라인 또는 행정복지센터에 신청. 둘, 인천시 취약계층 암환자 의료비 지원 신청 간편해진다. 보건소 방문 없이 인천광역시 의료원서도 신규 등록 가능. 의료급여 수급권자, 차상위 본인 부담 경감 대상자의 연 최대 300만 원 지원. 셋, 인천시 디딤돌 안전소득 지원 재산 기준 2억 400만 원으로 완화. 실거주 주택재산 추가 공제. 넷, 인하대병원 소아 전문 응급의료센터 개소, 소아 전문의 5명 추가 영입, 필수 의료 제공 역량 강화. 다섯, 인천시 1만 5천여 장애인 편의시설 실태 전수조사, 10개 공구, 공원, 공공건물, 공동주택 등 직접 방문의 접근로, 점자블록 등 편의시설 적정 설치 여부 5년 만에 조사. 첫 번째 소식입니다. 방송통신위원회 위원장 한상혁. 방송통신위원회는 시각청각 장애인이 편리하게 방송을 시청할 수 있도록 맞춤형 TV 2만 대를 보급하기로 하고 5월 2일부터 신청자를 모집한다고 밝혔습니다. 시각청각 장애인용 맞춤형 TV는 풀 HD, 고화질 40인치 스마트 TV이며 조작 메뉴 음성 안내, 폐쇄 자막, 수어 화면 분리, 수어 방송 화면 비율 확대 등 장애인 편의 기능이 내장되어 있습니다. 올해에는 사용자 맞춤형 메뉴 즐겨찾기 기능이 새로 탑재됐습니다. 시각 청각 장애인용 TV 보급 사업은 2000년 자막방송 수신기, 화면 해설 방송 수신기로 시작돼 2013년도부터는 TV 형태의 통합 수신기로 발전했고 지속적인 기능 개선도 이루어져 2022년까지 총 23만 9,798대를 보급하였습니다. 이는 2022년 등록 장애인 기준 시각 청각 장애인 67만 5,991명의 약 35.5%에 해당하는 수치입니다. 올해는 전년보다 5,000대 더 많은 2만 대를 보급할 계획이며 보급 대상은 저소득층뿐만 아니라 맞춤형 TV 신청을 원하는 전체 시각, 청각 장애인으로 확대해 보다 많은 장애인들이 차별 없이 동등하게 세상과 소통할 수 있도록 지원할 계획입니다. 단 저소득층, 시각, 청각 장애인은 무료 보급하고 그 외 시각, 청각 장애인은 일부 비용 5만 원을 부담해야 합니다.
맞춤형 TV보급 신청 접수는 5월 2일부터 5월 26일까지 시청자 미디어재단 시각 청각 장애인용 TV보급 전용 홈페이지에서 온라인으로 신청하거나 주민등록지 관할 읍면동 주민센터를 방문하여 신청하면 됩니다. TV보급 지원 사업에 대한 보다 자세한 내용은 시청자 미디어재단 대표전화 1688-4596번, 1688-4596번으로 문의하거나 전용 홈페이지를 통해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인천시가 취약계층 암환자 의료비 지원 신청 절차를 간소화했습니다. 인천광역시는 올해부터 민간기관 신청 지원 시범사업으로 의료급여 수급권자와 차상위 본인 부담 경감 대상자 암 환자의 경우 보건소를 직접 방문하지 않더라도 인천광역시 의료원에서 신규 등록이 가능하다고 밝혔습니다. 구비 서류를 지참해 관할 보건소로 방문해 신청해야 했던 기존의 신청 방법을 간소화해 신청자의 편의를 강화한 것입니다. 인천시는 진단부터 치료까지 암 치료의 연속적 지원을 위해 취약계층을 대상으로 암 환자 의료비 지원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성인 암 환자 중 의료급여 수급권자, 차상위 본인 부담 경감 대상자들에게 급여, 비급여 구분 없이 연 최대 300만 원까지 암 환자 의료비 지원합니다. 건강보험 가입자는 지난 2021년 6월 30일까지 5대암 국가암검진을 통해 진단된 암 환자 또는 폐암을 진단받은 사람으로 올해 건강보험료 기준 62,500원 이하, 직장가입자는 11만 7천 원 이하 기준을 충족하는 경우 급여, 본인 부담금을 연 200만 원까지 수령이 가능합니다. 또한 소아 암 환자의 경우 차상위 본인 부담 경감 대상자 및 의료급여 수급자는 당연 선정되며 건강보험 가입자는 소득, 재산조사를 실시해 모든 기준 충족 시 연 최대 2천만 원, 백혈병 및 조혈모 세포 이식 3천만 원까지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 정혜림 시 건강증진과장은 암환자 의료비 지원이 취약계층 암환자와 가족의 가계부담 경감에 도움이 되기를 바란다며 대상자분들은 적극적으로 신청해 의료비 지원을 받으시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인천시가 기초생활보장제도의 복지사각 해소를 위해 인천형 기초생활보장제도인 디딤돌 안정소득의 선정 기준을 대폭 완화하기로 했습니다. 인천시는 정부 지원 기준에 부적합한 저소득층 가구를 지원하는 디딤돌 안정소득의 재산 기준을 종전 1억 3,500만 원에서 2억 400만 원으로 완화한다고 밝혔습니다. 디딤돌 안정소득은 국민기초생활보장제도상 선정 기준에 탈락한 인천 시민 중 중위소득 50% 이하의 비수급 빈곤가구에게 최소한의 소득을 보장해 주기 위해 생계비를 지원하는 것으로 제도권 밖 복지 사각지대를 지원하는 인천시 대표 복지사업입니다. 디딤돌 안정소득 대상 가구로 선정되면 4인 가구 기준 생계비로 81만 원이, 출산 시 70만 원, 사망 시 80만 원이 지급됩니다. 기존 디딤돌 안정소득 대상자 선정 기준은 중위소득 50%로 4인 가구 소득 기준 월 소득 270만 원 이하, 재산 기준 1억 3,500만 원이었습니다. 그러나 이 재산에는 실거주 주택이 포함돼 있어 주택은 소유했지만 생활 어려움을 겪는 경우에는 지원이 어려운 경우가 있었습니다. 때문에 시는 주택 재산으로 지원을 받을 수 없었던 저소득 가구에게 더 많은 지원이 돌아갈 수 있도록 현금화가 곤란한 실거주 주택 1개소에 한해 주거용 재산 6,900만 원을 추가 공제하기로 했습니다. 이번 결정으로 디딤돌 안정소득의 재산 기준은 종전 1억 3,500만 원에서 2억 400만 원으로 완화된 셈입니다. 다만 소득 기준은 변동이 없습니다. 이번 기준 완화 결정은 시민이 안심하고 생활할 수 있는 민선 8기 시민 안심복지 사업 일환으로 최근 물가 상승, 경기 침체 장기화로 생활이 어려운 저소득층이 증가하고 있는 점 등을 고려해 시는 더 많은 취약계층을 촘촘하게 지원하기 위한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지원 대상 선정 기준을 충족하는 생계 곤란한 시민은 누구든지 주소지 관할 군 구청 및 읍면동 행정복지센터에 신청하면 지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인하대병원이 소아응급전담 전문의의 24시간 진료가 가능한 소아 전문 응급의료센터를 열었습니다. 인하대병원은 4월 26일 전문센터 지정을 기념하는 개소식과 심포지엄을 진행했습니다. 복지부는 지난 4월 7일 인하대병원과 세종 충남대병원을 소아 전문 응급의료센터로 추가 지정했습니다. 지정기간은 2025년 12월 31일까지 3년입니다.
이들 의료기관은 성인 응급실과 구분되는 만 18세 이하 소아 전담 응급실을 운영합니다. 연령대별 소아 진료를 위한 의료 장비를 갖추고 소아 응급 전담 의사가 상주해 전문적인 진료를 제공합니다. 소아 전문 응급의료센터 확충은 복지부가 올해 초 발표한 필수 의료 지원 대책과 소아 의료체계 개선 대책 과제 중 하나입니다. 이번에 추가 지정된 인하대병원을 포함해 현재 전국에 10개 소아 전문 응급의료센터가 운영 중이며 내년까지 미설치 지역에 2개소를 추가 지정해 총 12개소까지 확충할 계획입니다. 인하대병원은 기준에 따른 시설공사를 거쳐 센터 운영에 대한 복지부의 최종 승인을 받은 뒤 지난 7일부터 운영을 시작했습니다. 센터에는 소아 응급 환자 5개 병상을 비롯해 중증 소아 응급 환자 2병상과 소아 음압격리 병상, 그리고 일반 격리 병상이 각각 1개씩 마련됐습니다. 소아 전용 제세동기와 인공호흡기, 이동 환자 감시장치 등의 필수 의료 장비도 갖췄습니다. 24시간 소아 응급 환자를 진료할 전문의 6명과 간호사 16명 등 전담 의료진도 확보했습니다. 이태익 인하대병원 병원장은 소아청소년과 위기 상황에서도 인천에서 유일하게 중증 난치 소아 환자들의 외래진료, 응급진료, 입원 치료까지 모두 공백 없이 가능했던 곳이 인하대병원이라며 최근 5명의 소아청소년과 우수 전문의를 추가 영입했고 소아병상도 확대할 계획인 만큼 필수 의료에 대한 사명감을 가지고 역량 강화에 지속적으로 힘쓰겠다고 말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인천시가 5월부터 장애인 편의시설 실태 전수조사를 실시합니다. 인천시 시장 유정복. 인천시는 조사 대상 목록 확정과 조사원 채용 등 각 군구가 원활한 전수조사를 위한 조사 준비를 모두 마쳤다고 밝혔습니다. 5월 2주차부터 보건복지부가 실시하는 조사원 대상 교육을 수료한 조사원은 2인 1조로 바로 현장에 파견됩니다. 이번 조사는 장애인, 노인, 임산부 등의 편의 증진 보장에 관한 법률에 따라 5년마다 의무적으로 실시하는 전수조사로 2018년도 이후 처음으로 실시하는 만큼 조사 대상이 크게 늘어났습니다. 10개 군구의 장애인 편의시설 전수조사 대상은 15,185건으로 조사원들은 대상 시설인 공원, 공공건물 및 공중이용시설, 공동주택 등에 직접 방문해 시설물의 주출입구 접근로, 계단 또는 승강기, 화장실, 점자 블록, 유도 및 안내 설비 등이 기준에 맞게 설치돼 있는지를 조사합니다.
특히 스마트폰 사용 가능자를 선발해 현장에서 즉각 조사 결과를 입력하도록 해 신속하고 정확한 조사를 할 방침입니다. 과거 2018년도 전수조사 결과에 따르면 장애인 편의시설 적정 설치율이 전국 74.8%인데 반해 인천시는 73.2%로 평균에 못 미치는 설치율을 보였었습니다. 그러나 시와 군구는 그간 지속적인 사후관리와 모니터링을 실시했음은 물론 편의증진 기술지원센터에서 신규 발생 시설물에 대해 편의시설 적합성 여부를 철저히 검증하고 있는 만큼 시는 이번 조사에서는 적정 설치율이 대폭 상승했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시는 이번 편의시설 실태 전수조사를 통해 편의시설의 종류별, 유형별, 시설주별, 지역별 설치 현황을 파악하고 결과를 분석해 향후 장애인 등의 이동 및 접근성 향상을 위한 정책 방향을 모색하는 데 기초자료로 활용할 계획입니다. 전수조사의 총 사업비는 9억 8,500만 원으로 조사원 116명의 인건비로 사용할 예정입니다. 전명금 시 장애인 복지과장은 장애인 편의시설 전수조사 결과에 따라 부적합한 시설에 대해 신속히 개선하도록 할 것이며 이행하지 않은 시설물에 대해 과태료, 이행 강제금 처분 등 철저한 행정조치를 하겠다고 말했습니다. 또한 장애인 이동권 확보는 장애인의 사회 참여를 촉진시키고 권익을 보호하는 데 매우 중요한 일이며 각종 시설물에 계속해서 편의시설을 늘려나갈 수 있도록 적극 홍보하겠다고 덧붙였습니다. 지금까지 장애인 생활신문 읽어주는 뉴스를 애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장애인 생활신문 읽어주는 뉴스 다음 시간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